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알에스피 장노무사.
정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곧 저 즐거운 휴일이 있죠.
네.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음, 저는 뭐 상관없는데, 네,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즐거우시죠? <laughs> 그쵸.
네.
직장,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해봤는데, 직장인이라면 사실 처음 달력이 나올 때 그 해에 휴일이 언제인지부터 체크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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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너무 안타깝게도 이번 오월 일일은 토요일이랑 겹쳤습니다.
음, 음. 아,
아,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 이렇게 오월 일일 또는 다른 공휴일들이 어, 휴일 또는 휴무일하고 겹쳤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먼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인데요.
음,
이번 토요일하고 겹쳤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어, 요즘 많이 질문이 들어오죠?
네.
그래서 토요일 같은 날들을 보통 우리 회사에서는 뭐 무급 휴무일이라든지 무급 휴일이라든지 뭐 양쪽에 어느 날로 지정하는 경우가 많고, 대부분은 무급 휴무일로 지정하시는 경우가 많죠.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이슈는 오월 일일은 이제 근로자의 날은 이제 휴일인데, 유급 휴일인데, 그럼 토요일에 겹치니까 이, 이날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궁금함이 생기는 거죠.
네. 음. 네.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해 봐야 될 거는 오월 일일에 대한 이제 개념이죠.
네.
오월 일일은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이라는 이제 별도의 법률에 의해서 이제 유급휴일로 지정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유급휴일이라는 의미는, 어, 일을 하지 않아도, 어, 일 일분의 임금을 유급 처리해줘라. 이제 이, 이런 의미의 이제 날이죠.
음.
이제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음.
왜냐하면 토요일을 뭐 무급 휴무일이든 휴일이든 우리가 어떻게든 정한다고 이제 바-, 봤을 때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 이제 겹쳐 있는 거잖아요.
네.
이제 유급 휴일이 겹쳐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만약에 그날 쉬기는 쉬는데 그러면 월급을 하루치를 더 줘야 되냐, 또는 뭐 월요일 날 하루 더 쉬게 해줘야 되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해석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월급제 근로자와 시급제 근로자를 구분해서 행정해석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즉 먼저 월급제 근로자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우리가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한 달에 실제 뭐 일수가 어떻게 있느냐하고는 상관없이 고정된 이제 소정근로에 대한 대가를 받기로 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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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오월 일일이 뭐 토요일 날, 어, 겹쳐 있다고 하더라도 추가로 나갈 임금이 없고 그냥 소정, 예, 소정근로에 대한 대가만 지급을 하면 된다.
네. 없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월급제 근로자이신 분이 이번에 오월 일일 날 쉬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그달 급여 명세서에 뭐 달라지는 건 없는 거예요.
없어요. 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만 그날은 휴일인 건 분명하죠. 네, 휴일인 건 분명하니까 만약에 이제 그날 일을 하시게 되면 휴일 근로 임금에 휴일 근로 가산수당 합쳐서 백오십 퍼센트를 이제 지급받으실 수는 있겠죠.
그렇죠. 네.
이제 근데 이제 시급제나 이제 일급제 근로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 생산직 같은 경우에 그 달에 왜 일수에 따라서 급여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한 달에 고정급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뭐 시급 정도만 정해두시고 한 달에 실제 근무한 날 며칠 되는지, 그 다음에 주휴일로 쉰 날 며칠 되는지, 그 다음 평일 중에 공휴일 며칠 되는지 이런 걸 따져가지고 임금이 매달 달라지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월 일일이 토요일에 겹친 경우에 만약 그분들이 그날 쉬더라도 하루분의 임금을 더 지급해라, 이런 식으로 해석을 내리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생산 현장에서 뭐 토요일을 이제 원래 쉬시는데, 어, 일급제이신 근로자분이 쉬시더라도 급여 명세서에는 하루분 임금이 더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방금 이제 시급제나 일급제 근로자의 경우 무급인 토요일과 유급 휴일인 근로자의 날이 겹치면 어, 일을 안 해도 하루치의 임금을 더 줘야 된다 그러셨는데, 그럼 예를 들어 일요일과 근로자의 날, 유급 휴일 두 개가 겹치면 어떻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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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는요, 유리한 하나의 휴일만 인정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그날 쉬는 경우는 달라지는 게 없는 거죠.
음, 추가 지급 없다.
네, 예, 예.
그러면은 지금 근로자의 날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크리스마스, 설, 추석 같은 공휴일이 다 이제 법정 그 공휴일이 돼가고 있잖아요.
네. 예, 상시 근로자 삼십 인 이상 사업장. 네.
네네. 그러면은 그런 날들하고 이제 토요일이 겹치면 어떻게 되죠?
네. 자, 시월 구일 같은 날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올해 달력을 보시면 시월 구일은 토요일입니다.
네. 네.
근데 또 시월 구일은 어떤 날이기도 하죠?
시월 구일은 한글날이죠.
네, 시월 구일 한글날이죠.
네.
한글날은 법률적으로는 관공서의 공휴일이잖아요.
네.
자, 근데 올해 일월 일일부터 상시근로자 삼십 인 이상 이제 사업장 같은 경우는 관공서의 공휴일이 법정휴일이 되잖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또 오월 일일과 비슷한 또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네.
즉, 토요일은 여전히 무급 휴무일이나 무급휴일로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날이 공교롭게도 시월 구일로 한글날이에요. 그러니까 관공서의 공휴일이라는 거죠.
네.
그럼 우리 회사가 상시근로자 삼십 인 이상이면 시월 구일은 원래는 유급 처리를 해야 되는 날이죠. 유급휴일.
그렇죠.
자, 근데 무급 휴무일과 시월 구일 휴일이 겹쳐 있다는 관공서의 공휴일이.
네.
자, 이 경우는요, 월급제든 시급제든 구분하지 않고, 어, 그날 그냥 쉬시면 별도의, 어, 추가 임금을 지급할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어, 노동부 행정에서 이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즉, 아까 오월 일일이 이제 토요일인 경우와 시월 구일이 토요일인 경우가 다르죠.
네. 네.
그러니까 월급제 근로자는 똑같아요.
네.
차이가 없는데 시급제나 이제 일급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마치 이제 오월 일일처럼 해석을 하면 쉬더라도 하루분 더 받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네. 네.
자, 이유가 뭐냐면 노동부에서 밝히기로는 이 관공서의 공휴일을 법정 휴일로 정한 이유가 이제 공무원처럼 휴식을 똑같이 보장해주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 쉬는 것에 그 취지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날 쉬었다면 추가로 임금을 나갈 필요는 없다.
네. 네.
행정해석이 명확하게 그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좀 복잡하시죠? 그래도 나름 이제 정리를 잘 했다고 보는데요.
네.
그 무급 휴무일 또는 휴일인 토요일과 유급 휴일인 근로자의 날 또는 그 공휴일과의 중복이 됐을 때 처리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 이것을 잘 활용해서 어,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음.
지금까지 에이치알 레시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